이번 영상은 통계로 보는 사회복지, 사회보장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작성된 보건복지부 그리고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작성한 내용인데요. 이게 사백 쪽이 넘어요. 지금 이 파일은요. 그래서 앞쪽에 그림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것만 해도 한 삼십 쪽 되는데 그거만 설명을 드려도 충분히 여러분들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내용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제가 사-, 장애인복지론하고 사회복지 법제 실천을 두 개를 강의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내용들이 아무래도 이제 교고, 교과서, 책이다 보니까 책이 발간되는 시점에는 최신 통계가 아니에요. 그게 현황 자료가 어쩔 수 없이 그거는 최신 통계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가능한 최대한 이제 최신 통계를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법이든 여러분들 뭐 장애인 정책이든 기본적으로 현황이나 실태를 알아야 뭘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내용들, 지금 특히 매년마다 나오는 이런 통계 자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쪽을 조금 더 오래 공부하실 마음이 있으시면은 이제 보셔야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내가 그냥 실무에서 좀 사회복지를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가끔 이렇게 뭐 보고서 쓸 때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보시면은 그 실용적인 좀 이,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앞에서 이게 지금 쪽수가 잘 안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는 일단 사회보장 통계 분야를 열네 개로 나누고 있어요. 자, 일 번 가족, 이 번 아동, 삼 번 청년, 사 번 노인, 오 번 장애인, 육 번 근로, 칠 번 소득보장과 빈곤, 팔 번 건강, 구 번 보육교육, 십 번 문화, 십일 번 주거, 십이 번 에너지, 십삼 번 환경, 십사 번 사회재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뭐 나누고 있고요. 자, 인포그래픽 그 파일 보면은 십사 번부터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부터 주목해서 보시면 될 겁니다. 이게 워낙 이, 그 내용이 많은데 이 표를 다 보시기 어려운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이게 그림으로 보는, 인포그래픽 그림으로 보는, 예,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그 피디에프 파일에 보면은 십육 쪽에 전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전체 인구 성장률. 자, 인구 성장률은 천구백칠십 년도에는 이 점 일팔 퍼센트였다가 지금 이천이십이 년, 자, 불과 작년에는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 인구 성장은 예, 사실상 이제는 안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시기를 기점으로 대한민국의 인구 성장률은 마이너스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요 도시의 초미세먼지 오염도는 뭐 전국은 십구라고 되어 있는데 서울, 인천이 약간 높은 편이고요. 울산, 부산이 예, 다소 낮은 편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환경 기준은 십오라고 되어 있는데 전국 평균이 지금 십구이거든요. 그러니까 초미세먼지 오염도가 예, 다소 높은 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경제활동 참가율인데요. 이천이십이 년도를 보면은 청년층이 그 사십구 점 팔 퍼센트 정도의 경제활동 참가율을 보이고 있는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오십 퍼센트 정도는 통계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경제활동을 안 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크게 왜곡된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즉, 즉 청년층의 절반은 경제활동을 하고 있고 그 안, 나머지 경제활동 안 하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포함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경제활동을 참여를 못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청년층이 사실은 이 경제활동 참가율이 이게 낮은 편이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화예술행사 관람 횟수를 보면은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육 점 삼 회 정도, 연평균 육 점 삼 회 문화예술 행사를 관람을 했으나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는 예, 코로나 때문에 절반도 안 되는 확 떨어졌죠. 특히 이천이십일 년은 한 번을 할 정도밖에 안 됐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이제 요새 교수님들께서 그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는 분야는 스마트폰 의존, 중독에 관련된 비율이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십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이제 높았고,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다소 떨어진 이십삼 점 육 퍼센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것보다도 청소년들이 스마트폰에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는 비율이 예, 매년 높아진다는 점 아주 우려할 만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건강 식생활 실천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뭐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삼십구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적정 수면을 유지하고 있으신 분들이 이천이십이 년 기준에 칠십사 점 일 퍼센트, 규칙적 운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사십 점 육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대 피해 아동을 발견하는 그 피해 아동 발견율은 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고요. 그 다음에 아동 안전사고는 예, 많이 감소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교통사고는 예, 많이 감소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학교폭력이 요새 아주 뭐 심각한 문제인데요. 그 전반적인 비율은 경험률이라 그러죠. 학교폭력을 당한 경험률은 줄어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장소도 그 이제 비교적 감소한다고 보셔도 되지만 온라인 공간에서 이게 학교 폭력이 좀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는 예, 명확하게 보입니다. 지금 십구 쪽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실 안에서는 확 떨어지고 교실 외에 다른 공간에서 떨어지고 있는데 온라인 인터넷 공간에서는 이렇게 좀 갑자기 올라간 경향이 있죠. 자, 그래서 뭐 그 청년 고용률 같은 경우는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그 나름대로 뭐 삶의 만족도, 지금 같은 경우가 이십일 쪽입니다. 삶의 만족도는 뭐 육 점 정도, 십 점 만점에 육 점 정도로 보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사회단체 경험률 같은 걸 봐도 친목 사교단체, 여가활동단체가 압도적으로 높은 비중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경제활동을 보면은, 자, 이 뭐, 여긴 갑자기 또 이제 문화행사 얘기가 나오는데, 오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그리고, 자, 사십 대, 오십 대가 그 문화행사, 문화예술행사 관람률이 좀 높, 그래도 비교적 높은 편에 속합니다. 다만, 코로나 시기 때 확 낮아졌다는 거 정도. 요게 이제 아무래도 좀 그 우려스러운 일이고요. 자, 관람 횟수도 오십 대부터 좀 많이 낮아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이 쪽까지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이십삼 쪽에 이제 우울감 경험률은 이게 좀 독특한 일인데요. 그 삼십 대가 제일 높아요. 우울감 경험률이요. 그 다음에 오십 대로 갈수록 떨어지고 있는데 이 수치는 해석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작은, 작은 어떤 외부의 충격에 우울감을 바로 느끼면 나-, 사람이 그 나이대가 보통 삼십 대라고 본다 그러면은 이게 오십 대 같은 경우 묻어나다고 보실 수도 있어요. 이게 나쁘게 표현하면 묻어난 거예요. 뭐 원래는 상당히 우울한데 뭐 이 정도 가지고야 뭐 이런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울감의 경험률은 좀 유심히 그 저 함부로 해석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음주율 같은 경우도 뭐 사십 대가 압도적으로 이제 높아요. 사십 대가 압도적으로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오십 대가 가장 낮은 편으로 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비만율도 마찬가지로 사십 대가 가장 이제 높은 편으로 나오고요. 자, 이제 노인인데, 자, 이십사 쪽입니다. 아, 노인 인구의 비중은 뭐 지금 이십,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십칠 점 이 퍼센트. 자, 기초연금 수급률도 육십칠 점 사 퍼센트. 사실상 뭐 삼분의 이가 받는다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아, 그리고 안타깝지만 노인 학대 신고 건수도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만 구천 건을 넘고 있죠. 이게 신고된 것만 이럴 거예요. 아니면은 정말 알 수 없는 것들이 더 심한 경우가 당연히 있겠죠. 자, 그리고 일반 건강검진 수검률, 그러니까 건강검진 받으시는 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칠십 퍼센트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대적 노인 빈곤율도 지금 그냥 일반 소득, 시장 소득을 봤을 때는 오십칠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가처분 소득으로 봤을 때는 삼십칠 점 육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더 심해질 가능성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쭉 뭐 상당히 많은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현재까지 제가 설명한 게 딱 이십오 조까지 얘기예요. 이십오 조까지 얘기고, 그 뒤에 것들은 이제 앞에 있는 얘기를 좀 더 이제 더, 더 자세히, 또 더 자세히 얘기하는 게 뒤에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 가면은 이제 설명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는데, 그 이거를 다 뭐 보시기에는 좀 애매할 것 같고, 사실 우리가 언론에 나오는 부분은 이 중에서도 보도가 될 만한 것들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은 통계 관리, 요새는 쉬-, 아주 쉬워요. 이거 그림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보기만 하셔도 재밌는 걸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참 그 많은 일을, 많은 것을 지금 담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회복지 정, 그 복제, 법제, 정책론, 행정론 이쪽은 뭐 백 퍼센트 통계를 봐야만 정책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법제를 뭐 개, 개선을 하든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고, 장애인도 마찬가지죠. 이건 등록장애인이 몇 명인지, 뭐 예를 들어서 어려운 사람이 몇 명인지, 학대당하는 사람이 몇 명, 이걸 알아야 뭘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통계 현황을 이 수집하는 게 이게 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다행히 우리나라는 통계 조사하기 딱 좋은 인구예요. 통계 조사하기 좋은 면적과 인구이기 때문에 통계의 어떤 신뢰도는 매우 높은 나라에 속해요. 그 우리가 뭐 가끔 뭐 통계청에 대한, 통계청에 나오는 조사에 대해서 뭐 불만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저는 정반대의 의견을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처럼 딱 통계 조사하기 좋은 나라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아니할 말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통일 신라시대 때부터 호구조사를 너무나 <laughs> 철저하게 해온 나라고, 아니, 통일 신라시대 때부터 그 산골짜기 들어가서 인구 조사한 거 보면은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이제 굉장히 대단한 나라에 속하는 거고, 여러분 전 그 총 인구를, 우리나라 총 인구가 몇 명인지를 밝히게 된 게 천구백육십 년도예요. 그 전까지는 이런 통계나 이런 현황이 다 비밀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우리나라의 통계가 자-, 아주 많이 발달을 했는데, 자, 사회복지에서 이 통계 자료를 등한시하면 안 되는 게 여러분한테 분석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아, 이게 있구나를 아셔야 돼요. 아, 이런 게 있구나. 그러면 이제 좀 아무래도 생각의 폭이 좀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